저희 엄마는 초중기 치매입니다. 주간보호센터에서는 중기 정도의 치매라고 하지만 저는 항상 초중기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너무 많은 약을 드시고 있고 신장 기능이 안 좋아 치매약을 더 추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치매 예방을 위한 공부도 하고 이런저런 시도를 하면서 엄마가 왜 치매에 걸렸을까에 대한 원인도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몸은 모든 기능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게 혈관과 관련이 있다는 결론이 생기더군요. 혈관의 문제로 고혈압, 심장질환, 뇌졸중, 당뇨, 고지혈증 등이 발생하게 되고 그런 질병은 치매에 영향을 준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몸에 축적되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미세먼지, 흡연 시의 담배 연기 등이 혈관에 축적되어 혈관을 막습니다. 끈적해진 혈액으로 인해 우리 몸 구석구석에 영양과 산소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뇌졸중이나 고혈압이 발생하고 손끝이나 발끝에 있는 말초혈관까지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고혈압과 당뇨가 발생하게 됩니다. 엄마의 고혈압과 뇌 스턴트 시술, 심장 이식 수술 등이 엄마를 치매에 걸리게 한 주요 원인인 것 같습니다. 이상은 제가 생각하는 엄마의 치매 원인이었고 일반적으로 알려진 치매 원인을 알아보겠습니다. 치매 발병 원인은 크게 여섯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연령, 유전, 심혈관 질환, 뇌 손상, 일상 습관, 사회적, 인지적 활동 결핍 등입니다. 첫 번째, 연령입니다. 일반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에서 치매가 나타났습니다. 나이가 많아지면 뇌 기능이 감소하게 되고 이로 인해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 유전적인 원인입니다. 암을 비롯한 기타 질병에는 유전적인 요인이 많이 작용합니다. 치매 역시 유전적인 요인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심장 혈관 질환입니다. 심혈관 질환은 치매 위험을 높이는 요인 중의 하나입니다. 고혈압, 당뇨, 콜레스테롤 등은 뇌혈관에 영향을 미쳐 치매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뇌 손상입니다. 뇌에 가해진 손상은 치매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이나 뇌종양 등으로 인해 뇌 손상이 치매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일상 습관입니다. 담배 연기나 과음, 나쁜 공기 등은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여섯 번째, 사회적 인지적 활동의 결핍입니다. 사회적 인지적 활동이 부족하면 뇌 자극이 감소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기능은 도태되듯이 뇌를 자극하는 활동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뇌 기능도 떨어지게 되고 치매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치매에 대한 공부를 하고 보니 저희 엄마는 치매 위험에 세 가지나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하루 두 갑 정도의 담배를 방 안에서 피우셨습니다. 엄마는 방 안의 자욱한 담배 연기에 수십 년 동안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결과 엄마의 폐는 하얗게 변했고 몇 발자국만 걸어도 숨이 넘어갈 듯 숨차 하십니다. 그 담배 연기는 엄마의 폐도 망가지게 했지만 엄마의 치매에도 영향을 준 결정적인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 경미한 뇌졸중이 있어서 뇌 스턴트 시술을 받았습니다. 이것 역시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인공 심장 이식 수술을 받았는데 이것 역시 치매의 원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생각해보니 엄마가 젊었을 때 많은 농사일을 하셨고 오랫동안 식당 일을 하면서 고생했던 결과로 무릎과 손가락 관절염, 허리 디스크가 생겼습니다. 그 외 뇌 손상과 심장 이식, 고혈압 등은 담배 연기가 원인 제공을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담배 연기는 혈액을 탁하게 만들고 끈적한 혈액은 혈관을 막아 심혈관 질환, 고혈압, 당뇨 등의 원인이 됩니다. 이런 질병은 말초혈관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치매에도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식품이 암 발생을 높인다는 뉴스를 접하면 다들 아우성입니다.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었다는 뉴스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그런데 왜 금연은 못할까요? 대기질이 나쁘다, 환경 호르몬이 검출되었다, 발암물질이라는 뉴스에 흥분할 일이 아닙니다. 흡연으로 인한 피해가 가장 심각합니다.
지금도 담배 피우는 분들 계시면 담배 끊으셔야 합니다. 건강을 망치는 흡연으로 인해 본인의 노후뿐 아니라 배우자와 가족에게도 큰 짐을 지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평생 한량으로 사셨습니다. 엄마가 저희 오남매 키우시느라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와, 엄마 너무 빨리 해가지고 너무 빨리 해서
응? 니, 니도 해봐.
못했어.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삼십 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저는 아버지가 원망스럽습니다. 하루 두 갑씩 담배를 피워 방 안은 온통 뿌연 담배 연기였고 함께 생활하던 엄마는 고스란히 간접 흡연에 노출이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엄마는 치매와 뇌졸중, 고혈압, 폐질환이 생기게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내 건강을 스스로 관리하지 못하면 곁에 있는 가족이 고통받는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후회는 앞서는 법이 없습니다.
응.
구독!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말을 해야지 엄마. 자, 음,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